또 두 번째 팁 안내해 드릴게요. 만약 두피에 비듬균이 있다, 그리고 두피에 염증이 느껴진다 하실 때는 이 멀티밤을, 얘가 괜히 멀티밤이 아닙니다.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멀티밤이에요. 그래서 이 멀티밤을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푸는 거예요. 손톱으로 푸는데, 손톱으로 퍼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다 녹이고 나신 다음에 문제성 두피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세요. 전체적으로. 제가 botanical 오일 바르는 영상 보내드렸을 거예요. 그 botanical 오일을 두피에 바르는 것처럼 이 밤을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시고 난 다음에 제가 좀 전에 사용했던 양보다 더 많이 쓰셔야 돼요. 지금 전 샤워하고 나와서 그냥 모습만 보여드리는 건데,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충분히 충분히 해주시고 난 다음 샴푸하시러 들어가세요. 샤워를 하시면 그 비듬균도 억제가 되고 비듬도 다 녹아서 떨어집니다. 이제 제가 아시는 지인분이 어떤 제품을 써도 두피의 비듬이 안 없어지더래요. 저희 샴푸를 써도 그게 괜찮아지다가 다시 생기고 하더래요. 그래서 제가 저희 밤을 가지고 오일 클렌징 하듯이 한번 사용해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이 멀티밤을 쓰고 두피에 지금 제가 해드린 그런 방법으로 멀티밤을 쓰고 나서 두피의 비듬이 싹 사라졌다는 거죠. 그 비듬은 지성이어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건성이어서 생기는 경우도 많아요. 우리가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고 그리고 샴푸를 과도하게 쓰다 보니까 두피가 건조해져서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오일 클렌징 한다 생각하고 멀티밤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하면 두피의 탈모 예방도 되고요. 그리고 비듬균 억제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렇게 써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 멀티밤은 헤어 스타일링에 쓸 때 세팅력은 1부터 5까지의 세팅력을 이야기한다 친다면 5는 굉장히 하드한 스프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1은 그냥 크림. 근데 저희 제품은 1.5 정도 돼요. 그러니까 크림보다는 살짝의 세팅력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딱딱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이렇게 빗질을 해도 flaking 하얗게 일어나는 현상 없이 그냥 부드럽게 쓱 내려가죠. 그러다 보니 모발에도 윤기가 나고, 그리고 다 사용하고 난 다음 손을 이렇게 발랐을 때 손에도 보습이 뛰어나고 손에도 윤기가 나잖아요. 손에 보습이 되어야만 이 손으로 모발을 만졌을 때 모발도 건강해질 수 있다. 그래서 그 맥락으로 저는 헤어하고 핸즈를 같게 봅니다. 그래서 손이 건강한 사람은 모발 끝도 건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저는 이야기하고 있어요. 멀티밤 같은 경우는 정말 어디든 다 쓸 수 있다고 하잖아요. 헤어 제품인데 입술까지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입술, 이렇게 입술도 쓸 수 있고,